안녕하세요. 오늘도 노뎀공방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방화중앙교회 성구 납품한 이야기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또 만났군요. 참 오늘 일기 날씨가 참 좋습니다. 화창하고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노뎀공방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기자님.
네.
방화중앙교회는 참 서울이지만은 여기에서 파주시에서 가까운 거리지요. 한강다리 하나 건너면은 방화동 김포공항 있는 데니까는요.
음,
어, 거기 교회도 역시나 목사님께서 블로그나 이런 쪽을 통해 가지고 성구사를 검색을 하다가 어떻게 그 많고 많은 성구사들이 서울 반포에 줄지어 있는데 저희 공방이 검색어에 아, 발견이 돼가지고 이렇게 목사님께서 친히 방화동에서 파주시로 건너오셔가지고 방문을 하셔서 저희 제품 확인하시고 저희가 직접 이렇게 성구를 제조하는 것을 보시고 어, 또 여러 종류의 목재도 확인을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서 목사님께서는 저희 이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제품은 이미 보시고 결정은 마음은 정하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유송으로 제작한 강대상, 그 강대상은 사실 컬러 같은 걸 이렇게 보면은 약간 좀 제가 제작을 했지만은 그걸 제작을 할 때도 이제 어느 교회에서 음, 의뢰를 받고 그 강대상을 제작을 했는데 약간 좀 촌스럽습니다. 순수하다고 할까요? 어? 어, 좀 분위기가 아, 그러한 강대상인데 또 나름대로 또 그러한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네, 그런 분들이 계셔서 그 목사님도 너무 화려되고 화려하고 세련된 거 싫다. 좀 이렇게 봤을 때 아, 제품이 좀 그냥 나이가 먹었다고 할까요?
음,
이렇게 고품격, 네, 그러한 느낌이 나는 것, 아, 그런 것을 원하신다고 그렇게 성구를 찾다가 보니까 노뎀공방에서 제작한 것 중에 내가 원하는 그러한 디자인 컬러가 있어서 노뎀공방을 찾게 됐다고.
음.
그래 여기 오셔가지고 다른 제품들도 많이 있는 거 확인하시고 목사님께서 이미 마음에 정하시고 오신 강대상을 저한테 이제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렇게 해서 이제 계약 체결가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네. 그 납품하고 목사님 반응은 어떠셨는지?
음. 아, 예. 납품을 할 때 납품 시기는 한 이 주 정도가 지연이 됐었습니다. 교회를 막상 가보니까는 기존 교회에 이제 리모델링을 하고 있었는데 겨울철이다 보니까는 리모델링 공사가 자꾸만 지연이 되고 어, 마음먹은 대로 이게 공사가 진행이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는 아, 본래 저희하고 계약한 날짜보다도 한 이 주 정도가 지연돼 가지고 저희가 납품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납품 날짜가 돼서 와달라고 해서 제가 직접 어, 배송을 갔습니다. 갔는데 사실 그때까지도 리모델링이 다 끝나지가 않았어요. 아직까지. 한 일주일 정도는 제가 봤을 때는 공사 이제 마무리를 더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런데 목사님께서 계속 이걸 제품 납품 날짜를 지연시키기 미안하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제품을 받으신 것 같아요. 가서 보니까는 한 주 정도 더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하셔도 되는데 어, 제 입장에서는 좀 더 괜찮았는데 목사님께서 미안하다고서는 물건을 빨리 받으셨어요.
갔습니다. 가서 이제 일부 제품만 이렇게 오픈을 하고 목사님께서 확인을 하시고 교회 이제 완전히 청소하고 나면은 이제 다시 제품을 세팅을 하겠다고 이제 그렇게 해서 놓고, 거기는 십자가를 제가 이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강대상하고 사회상하고 그리고 강단의자 협탁하고 올 세트로 이렇게 전부 다 물건이 들어갔는데, 네, 십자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사실은 그렇게 설치까지는 안 해드리거든요. 근데 이제 그날은 제가 조금 시간적인 여유도 있었고 목사님이 설치를 좀 이걸 좀 저기다 달 건데 달아줄 수 있겠느냐 해서 아, 마침 또 제가 그 공구 같은 거를 하나도 안 가지고 갔는데 마침 그래도 큰 교회라 모든 공구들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있는 공구로 십자가를 좀 높게 설치를 하는데 거기 올라가서 제가 설치를 해드리고 어, 그렇게 마감을 하고 내려와서 이제 목사님께서 아이고 너무나 이제 수고하셨다고 감사하다고 이렇게 좋은 성구 이렇게 내 마음에 딱 드는 성구 있어가지고 의뢰를 했는데 정말 좋은 성구 만들어 주셔서 고맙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요. 거기에서도 이제 또 다른 제품이 또 필요로 하다고 교회 다 정리되면은 어, 십자가 밑에 제단상이라고 저희가 말을 하는데, 예, 기도상이라고 이제 또 목사님께서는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그러한 기도상을 하나를 더 주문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지금 이 저희가 성구 들어오는 거 이 제품과 동일하게 칼라도 동일하게 해서 똑같은 날 제작을 안 했어도 어떻게 좀 맞춰줄 수 있겠냐고 해서 오다만 넣어주십시오. 최선을 다해서 제작해 드리겠습니다 하고 그렇게 돌아갔습니다.
납품하고 난 기분은 어떠셨어요?
아, 이렇게 목사님이나 교회 이제 성도님들이 보시고 참 기뻐하시면은 저의 마음도 한량없이 더 기쁘고 흡족하고 보람이 있고 그렇죠. 내가 이 성구를 제작하면서 다니는 곳곳마다 어, 때로는 우리가 하는 작업이 전부 다 수공예입니다. 수작업, 핸드메이드 작업이기 때문에 뭐 어떠한 제품 샘플을 놓고 그걸 갖다가 기계로 이렇게 찍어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예, 모든 제품은 스마트스토어 보고서는 블로그 보고 이렇게 주문을 하셔도 그때 그때마다 제품은 조금씩 다 다릅니다. 핸드메이드이기 때문에 아무리 저희가 이거 샘플 그런 거 이제 놓고서는 이제 제작을 해도 아무래도 수작업이기 때문에 조금씩은 다 다릅니다. 항상 할 때마다 약간씩은 차이가 나고, 특히나 컬러 같은 거 이렇게 들어갈 때는 컬러는 오늘 한 것과 내일 한 것이 다릅니다. 아무리 똑같이 한다고 해도 어, 그러기 때문에 그런 컬러 같은 거 들어가야 할 때가 가장 힘들고, 이제 우리 고객님들께서도 그러한 부분은 좀 이해를 해 주셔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제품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떤 나무로 만든
아, 여기 거기에 방화중앙교회는 유송이라는 목재가 있습니다. 이제 소나무과인데 목재, 무절이 있고 유절이 있습니다. 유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이 같은 것도 있고 무절은 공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성구를 만들고 가구를 만드는 목재들이 집성목인데 그냥 저거 짜집기 해서 톱니바퀴 같이 생긴 집성목이라는 것이 있고 solid라는 것이 있고 그렇습니다. 아, solid라는 집성목은 아, 톱니바퀴가 없어요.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은 지금 분들은 그런 게 없는데 옛날에는 우리가 청바지 같은 거는 이 짜집기를 해서 입습니다. 찢어지면은. 그러면 이렇게 톱니바퀴 같이 이렇게 짜집기를 해가지고서는 입는데 이 나무도 마찬가지예요. 가구재 목재가 이렇게 들어오는 게 이제 집성목이라는 것이 톱니바퀴 같이 이렇게 집성을 한 것이 있고 이 톱니바퀴가 없이 이렇게 그냥 집성을 한 것이 있습니다. 일자로 깨끗합니다. 톱니바퀴 들어간 그 집성목은 제품을 해놓으면은 약간의 좀 티라고 할까요? 보기가 좀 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그 집성목을 사용하지 않고 solid라는 집성목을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제품 자체도 깨끗하고 훨씬 더 품격이 있고, 그래서 어, 이번에 그 교회의 목재는 소나무까지만은 유송이라는 목재에다가 이제 약간 이제 컬러를 넣어가지고 그렇게 제품을 해드렸습니다.
네, 오늘도 열심히 아름다운 가구 성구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